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방치형 모바일 게임 그 대표 작품 임모탈 키우기 시즌 투를 해볼게요. 이게 시즌 일에서 인기가 좀 있었던 게임이어가지고, 그리고 광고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인 화면에서는 랭킹 일 등, 이 등, 삼 등 분이 나오고 있고요. 어, 이 게임이 제가 알기로 좀 부유하신 분들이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일, 이, 삼 등 분들 엄청 어, 부유하신 분들이겠죠? 많이 투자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은 말 그대로 그냥 자동 사냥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도전을 하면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게 주로 메인 스테이, 어, 같아요. 게임 같아요. 저는 이게 이 일차 정도 됐고 아직까지는 현재 무과금 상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거는 어, 아마 임모탈 키우기 일에서는 무과금으로 해도 게임을 진행되는데 어려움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시즌 이로 가면 살짝 과금 요소가 필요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신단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 시스템 신단을 하려면은 광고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걸 아마 하려면 광고를 아마 사야 할 것 같아요. 자, 스테이지 한번 계속 올라보고 오늘 저는 한번 광고를 한번 구매해 보려고 해요. 제가 게, 어, 원래 게임을 하면은 조금 과금을 보통 사십만 원? 이 정도는 거의 하거든요, 보통. 근데 이 게임은 시스템상 과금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좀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꼭 이거 사야 한다 그런 걸로만 한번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맨 위쪽에 보시면 이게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다이아몬드에서 상점이 있는데 여기서 그 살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패키지 굉장히 괜찮은 거 많아요. 일단 저는 그 게임을 오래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괜찮은 것만 한번 오늘 한번 같이 구매해보면 좋을 것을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단평생권이 있죠? 이거 한번 사볼게요.
신단 평세권 사봤고, 여기 보면 그러면 신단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 과금 유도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구매를 하셔야 할 수 있어요. 제 생각에는 신단이 전투력이 조금 많이 오르는 것 같아가지고 추천을 드리면 신단 패스권 저건 좀 추천드리고, 뭐 사실은 여러분들 되시면 여기 있는 건 다 사주는 게 좋아요. 광고 제거랑 어 던전키까지는 제 생각에는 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약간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이렇게 되는데 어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걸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 어 광고까지는 지금 생각해보고 있는데 제가 사실은 시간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게임을 많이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광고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다가 조금 여유가 되면은 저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추천드리면 신단 평세권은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좀 스테이지만 오르고 혹시 또 뭐 괜찮은 패키지가 있으면은 같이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떻게 보통 어 뭐 조금 게임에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현질을 조금 패키지 사주시는 거를 조금 뭐 선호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서는 제 생각에는 이 게임은 게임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과금을 할 필요는 없어요. 필요한 것만 딱딱딱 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게임이 이제 막 얼마 나온지 안 돼서 그런지 패키지가 아직 그렇게 막 괜찮은 거 없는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제가 어, 정리를 잘 했는지 모, 어, 뭐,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도 아직 게임을 잘 몰라가지고 어, 추천을 드리기가 좀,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제가 제 픽을 말씀드리자면 광고 제공권이랑 신단 평세권, 던전키 세 가지는 꼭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칠 일차 그쯤 되면은 한번 광고 제공권 한번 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